작고 약해 빠진 동물이 어떻게 인간을 보호할 수 있다는 것입니까? 여기는 멧돼지, 쿠거, 야생곰들이 우글거리는 곳입니다. 걱정 마세요. 이 친구들은 작아 보일지라도 머리를 쓴답니다. 야생동물들이 출몰하는 숲속 마을에 작은 동물이 마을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동물은 어떤 동물일지 궁금한데요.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캘리포니아 엘도라도 국립공원 근처 마운틴뷰 마을에서 삼십 년째 살고 있는 존 윌슨입니다. 제 나이 이제 예순이 넘었지만 아직도 그날의 기억은 선명합니다. 우리 마을에 찾아온 작은 하얀 개가 모든 것을 바꿔놓은 그날의 일을 말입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스물다섯 살 되던 해 겨울, 아버지께서 쿠거의 습격으로 목숨을 잃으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대형견을 키우며 마을의 안전을 지키는 일에 제 인생을 바쳐왔습니다. 우리 마을에서 개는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닙니다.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존재이지요. 제 집에서 키우는 저먼 셰퍼드 레인저는 체중이 팔십 킬로그램가 넘는 늠름한 녀석입니다. 이미 두 차례나 쿠거의 습격을 막아낸 영웅이기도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레인저처럼 큰 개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산간 마을에서는 개의 크기가 곧 안전이라는 게 오랜 상식이었습니다. 저는 특히 개를 고르는 안목이 있다고 인정받아왔고 주민들은 종종 제게 조언을 구하곤 했습니다. 저먼 셰퍼드, 로트와일러 같은 대형견만이 우리 마을을 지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던 지난해 봄, 우리 마을에 낯선 이웃이 이사를 왔습니다. 한국인 부부였는데 그들과 함께 온 하얀 개는 처음 보는 순간부터 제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레인저의 절반도 안 되는 크기에 호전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개를 진돗개라고 소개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었고 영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도 정확히 어디 있는지 알지 못했고 제가 아는 아시아는 중국과 일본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더구나 그 부부의 개를 대하는 방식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주말이면 마당에서 공놀이를 하는 모습은 우리 마을의 방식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개는 경계를 서고 위험으로부터 가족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임무일 텐데 말입니다. 특히 진돗개의 온순한 모습은 저를 더욱 걱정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마을의 다른 개들은 낯선 사람을 보면 격하게 짖어대는데 이 하얀 개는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제 경험상 이 지역에서는 이런 온순한 개로는 살아남기 힘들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밤이면 멀리서 들려오는 야생동물들의 울음소리에도 진돗개는 평온해 보였습니다. 레인저를 비롯한 마을의 다른 개들이 경계 태세를 갖추는 것과는 너무나 달랐지요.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아버지를 잃었던 그날이 떠올라 한국인 부부가 걱정되었습니다. 마을 모임에서 저는 여러 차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 부부는 제 충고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오히려 진돗개가 한국의 천연기념물이라며 자부심을 보였습니다. 천연기념물이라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는 알았지만 이곳은 캘리포니아의 험한 산간 지역이었습니다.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야생동물들의 출몰이 잦아지는 계절이 시작되면서 제 마음속 불안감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삼십 년간의 경험이 저에게 불길한 예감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감은 곧 현실이 되어 우리 마을 전체를 뒤흔들 큰 사건으로 이어질 예정이었습니다. 마을에 찾아온 운명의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다만 유난히 고요했다는 점이 특별했습니다. 새들의 지저귐도 들리지 않았고 레인저를 비롯한 마을의 개들이 모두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오가 막 지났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들려온 굉음에 마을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백 파운드가 넘는 거대한 쿠거가 마을로 들어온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집 안으로 대피했고 창밖으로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쿠거는 한국인 부부의 집을 향해 돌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당에는 하얀 진돗개가 목줄에 매여 있었습니다. 도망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쿠거의 체중은 진돗개의 다섯 배가 넘었고 이는 분명 일방적인 싸움이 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하얀 개는 전혀 겁내는 기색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욱 당당한 자세로 쿠거를 노려보았습니다. 그동안 보았던 얌전하고 조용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쿠거가 돌진하자 진돗개는 놀라운 민첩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목줄이 허락하는 반경 안에서 재빠르게 몸을 피하며 쿠거의 약점을 공격했습니다. 귀와 목덜미를 정확하게 노리는 모습은 마치 오랜 사냥꾼 같았습니다. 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열다섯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진돗개는 한 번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날카로워졌고 쿠거는 점점 지쳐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쿠거의 공격은 갈수록 정확도가 떨어졌고 반면 진돗개의 공격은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경찰이 출동했을 때 쿠거는 이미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경찰은 안전하게 쿠거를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진돗개가 없었다면 한국인 부부의 집은 물론 마을 전체가 큰 피해를 입었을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진돗개의 상태였습니다. 깊은 상처 하나 없이 쿠거와의 싸움을 끝냈고 피곤한 기색도 없이 다시 자리로 돌아가 앉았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말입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당당해서 우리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경찰은 이런 상황은 처음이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이십오 킬로그램의 개가 이백 파운드가 넘는 쿠거를 상대로 이긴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게다가 목줄에 묶인 상태에서 말입니다. 이건 기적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그 하얀 개를 보려고 모여든 것입니다. 경찰은 계속해서 사진을 찍었고 동네 아이들은 영웅이라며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진돗개는 여전히 담담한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인 부부는 그제서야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두려움이 아닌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진돗개를 쓰다듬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제 안에 무언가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날의 사건은 마을 전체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크기만으로 개의 가치를 판단했던 우리의 편견이 완전히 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저에게는 더욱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잃었던 그날 이후로 줄곧 키워온 믿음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것이었습니다. 이제야 진돗개라는 견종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크기나 힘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용기, 지혜, 그리고 전략적인 싸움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마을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아무도 진돗개의 크기를 걱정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특별한 능력에 대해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한국인 부부의 집에는 매일같이 방문객들이 찾아왔고 진돗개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저 역시 매일 아침 그들의 집 앞을 지나며 진돗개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때마다 진돗개는 여전히 조용히 저를 바라보았지만 이제는 그 평온한 눈빛 속에 담긴 강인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침묵이 아닌 자신감 넘치는 평화로움이었습니다. 마을을 뒤흔든 첫 번째 사건 이후 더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쿠거의 출몰이 점점 더 잦아졌고 이웃 마을에서도 비슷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 마리도 아니고 무리를 지어 나타나는 쿠거들은 우리의 골칫거리가 되었습니다. 마을 회의가 소집되었고 전문 헌터를 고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는 최고의 사냥꾼을 기대했습니다. 최신식 장비를 가진 베테랑 헌터를 상상했지만 도착한 헌터의 모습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장비 대신 네 마리의 진돗개를 데리고 왔습니다. 크리스 킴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그는 한국계 미국인이었습니다. 그가 데리고 온 네 마리의 진돗개는 모두 하얗고 날렵한 모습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지만 헌터는 우리의 반응을 보며 빙그레 웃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계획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설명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가 어릴 적부터 진돗개를 키워왔다는 것, 특별히 사냥용으로 훈련시켰다는 것, 그리고 이 네 마리가 최고의 사냥개라는 것까지 모든 것이 의아했습니다. 크리스킴은 마을 숙소에 머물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진돗개들과 산책을 했고 때로는 훈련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의 진돗개들은 한국인 부부의 진돗개와는 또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네 마리의 진돗개는 각각 다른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리더는 항상 앞장서서 길을 인도했고 두 마리는 좌우를 살폈으며 마지막 한 마리는 뒤에서 경계를 섰습니다. 마치 특수부대처럼 보였습니다. 헌터는 며칠 동안 마을 주변을 조사했습니다. 쿠거들의 이동 경로와 습성을 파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진돗개들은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발자국 하나, 흔적 하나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를 따라다니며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진돗개들과 특별한 신호로 소통했고 개들은 그의 지시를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진돗개들의 체력이었습니다. 종일 산을 오르내려도 지치지 않았고 더운 날씨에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이건 우리가 키우는 개들과는 확연히 다른 점이었습니다. 헌터는 진돗개들을 키우게 된 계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십오 년 전 우연히 진돗개 한 마리를 구조했고 그 개가 보여준 놀라운 사냥 능력에 매료되어 이후로 계속 진돗개를 키워왔다고 합니다. 그의 진돗개들은 특별한 방식으로 훈련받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야생의 냄새를 맡게 하고 실전과 같은 상황을 만들어 적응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이 네 마리는 최고의 사냥개로 성장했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도 점점 그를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헌터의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진돗개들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이 믿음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가 보여줄 다음 행보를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헌터는 드디어 사냥 준비가 끝났다고 했습니다. 쿠거들의 이동 패턴을 완벽하게 파악했다며 이제 실전에 나설 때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지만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계획은 독특했습니다. 일반적인 무력 사냥이 아닌 진돗개의 특별한 능력을 활용한 새로운 방식이었습니다. 우리는 그의 설명을 들으며 점점 더 흥미를 느꼈습니다. 이건 우리가 알던 사냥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마을은 그의 첫 사냥을 기다리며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과연 네 마리의 진돗개가 거대한 쿠거들을 상대할 수 있을까? 우리의 의구심은 여전했지만 한편으로는 기대감도 커져갔습니다. 진돗개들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대단한 존재였습니다. 이제 그들이 보여줄 진정한 사냥의 모습을 목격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숨을 죽이고 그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새벽녘 진돗개들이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쿠거 무리가 마을 북쪽 계곡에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크리스 킴은 진돗개들과 함께 조용히 움직였고 우리는 안전거리를 두고 그들을 따라갔습니다. 진돗개들은 마치 하나의 생명체처럼 움직였습니다. 리더견이 앞에서 냄새를 쫓으면 나머지 세 마리는 완벽한 삼각형 대형을 유지한 채 그를 따랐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 때 갑자기 모든 진돗개들이 일제히 멈춰섰습니다. 계곡 아래에서 세 마리의 쿠거가 발견되었습니다. 각각 백오십 파운드가 넘어 보이는 거구들이었습니다.
크리스 킴은 진돗개들에게 특별한 수신호를 보냈고 순식간에 네 마리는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흩어졌습니다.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진돗개들은 마치 오랜 시간 연습한 듯한 완벽한 전술을 선보였습니다. 두 마리가 양쪽에서 교대로 쿠거들을 교란하는 사이 다른 한 마리는 높은 바위 위에서 상황을 살폈고 리더견은 결정적인 순간을 기다리며 은신했습니다. 쿠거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한 마리를 쫓으려 하면 다른 진돗개가 반대편에서 나타나 신경을 분산시켰고 높은 곳에 있는 진돗개는 끊임없이 짖어대며 그들의 주의를 흐트러뜨렸습니다. 이때 크리스 킴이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쿠거들이 완전히 흩어져 서로를 도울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는 숨어있던 리더견에게 신호를 보냈고 순식간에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 리더견의 기습적인 공격에 첫 번째 쿠거가 도망쳤고 나머지 진돗개들이 완벽한 타이밍에 합류하여 남은 쿠거들을 계곡 밖으로 몰아냈습니다. 그곳에서 대기하고 있던 산림감시원들이 마취총으로 쿠거들을 안전하게 포획할 수 있었습니다. 단 삼십 분 만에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세 마리의 쿠거를 상대로 한 마리의 부상자도 없이 임무를 완수한 것입니다. 진돗개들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크리스 킴 곁으로 돌아와 앉았고 우리는 그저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냥이 아닌 완벽한 전술 작전이었습니다. 진돗개들은 힘이 아닌 지혜로 승부를 걸었고 그들만의 방식으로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더 이상 아무도 진돗개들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텍사스의 여름이 끝나갈 무렵 마을에 새로운 위험이 찾아왔습니다. 쿠거 사냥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마을은 평화를 되찾은 것 같았지만 자연은 우리에게 더 큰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마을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대형 흑곰이 마을 근처에서 목격되었다는 신고가 들어온 것입니다. 텍사스의 흑곰은 보통 이백 킬로그램가 넘는 거구였고 쿠거보다 더욱 공격적이었습니다. 크리스 킴은 침착하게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쿠거와는 전혀 다른 상대라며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흑곰은 쿠거보다 훨씬 영리하고 강했습니다. 게다가 놀라운 스피드까지 겸비한 최상위 포식자였습니다. 진돗개들의 태도도 달라졌습니다. 평소보다 더욱 긴장된 모습이었고 서로 간의 눈빛 교환도 더욱 빈번해졌습니다. 이번 상대가 만만치 않다는 것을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추적은 이른 새벽에 시작되었습니다. 진돗개들은 평소와는 다른 대형을 취했습니다. 더욱 촘촘하게 붙어 다녔고 서로 간의 거리도 더 좁혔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처음 보는 전술이었습니다. 두 시간의 추적 끝에 마침내 흑곰을 발견했습니다. 예상대로 거대한 크기였고 서 있는 키만 해도 이 미터가 넘어 보였습니다. 진돗개 네 마리를 다 합쳐도 흑곰의 덩치에 비할 수 없었습니다.
순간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흑곰은 진돗개들을 발견하고 위협적인 포효를 내뱉었습니다. 그 소리에 숲속의 새들이 일제히 날아올랐고 우리의 심장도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진돗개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조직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한 마리가 정면으로 나가 흑곰의 주의를 끌었고 나머지는 재빠르게 측면으로 흩어졌습니다. 흑곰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앞에 개를 쫓으려 하면 옆에서 다른 개가 나타났고 그쪽을 노리면 또 다른 개가 반대편에서 위협했습니다. 마치 현란한 춤을 추는 것 같았습니다. 진돗개들의 움직임은 점점 더 빨라졌습니다. 그들은 번갈아가며 흑곰의 다리를 물었다 놓았다를 반복했습니다. 직접적인 공격은 아니었지만 흑곰의 체력을 서서히 소진시키는 전략이었습니다. 헌터는 이 모습을 지켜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돗개의 진정한 실력이라고 했습니다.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상대를 지능과 전술로 제압하는 것. 그것이 진돗개의 사냥 방식이었습니다. 삼십 분이 지났을 때 흑곰은 완전히 지쳐 있었습니다. 끊임없는 교란 작전에 체력을 모두 소진한 것입니다. 그제서야 헌터가 움직였고 완벽한 타이밍에 사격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사냥의 성공은 우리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체구가 작은 개들이 거대한 흑곰을 상대로 완벽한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힘의 대결이 아닌 지혜와 전술의 승리였습니다. 진돗개들은 사냥이 끝난 후에도 한동안 긴장을 풀지 않았습니다. 흑곰의 주변을 계속 순찰하며 완전한 제압을 확인했습니다. 그들의 프로정신은 끝까지 빛을 발했습니다. 이 사건은 마을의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진돗개들이 보여준 놀라운 전술과 용기는 모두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이제 마을의 영웅이 되었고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수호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들의 마지막 활약은 아니었습니다. 진돗개들은 우리에게 더 많은 놀라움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었고 마을은 그들의 다음 활약을 기대하며 가슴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진돗개의 활약이 알려지면서 마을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경계하던 한국인 가족을 이제는 모두가 반갑게 맞이했고 그들의 집을 찾는 이웃들이 늘어났습니다. 이웃들은 한국인 가족에게 진돗개의 분양을 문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도 진돗개를 키우고 싶다며 간절히 요청했고 특히 마을의 젊은 부부들이 가장 적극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진돗개의 영리함과 충성심에 완전히 매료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마을의 오래된 전통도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매년 열리는 마을 축제에서 개 품평회가 있었는데 항상 셰퍼드나 로트와일러가 우승을 차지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진돗개들이 특별상을 받았고 모두가 이를 축하했습니다. 더 놀라운 변화는 마을 사람들의 인식이었습니다.
예전에는 크고 힘센 개만이 좋은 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개의 지능과 충성심, 그리고 용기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진돗개가 가져온 것이었습니다. 한국인 가족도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히 지내던 그들이 이제는 마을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주말마다 이웃들을 초대해 한국 음식을 대접했고 진돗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의 집은 마을의 새로운 사랑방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특히 진돗개들을 좋아했습니다. 방과 후면 한국인 가족의 마당에 모여 진돗개와 놀았습니다. 진돗개들은 아이들을 너무나 잘 보살폈고 부모들은 안심하고 아이들을 맡길 수 있었습니다. 마을의 안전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진돗개들은 마을을 순찰하듯 돌아다녔고 수상한 점을 발견하면 즉시 알려주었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더욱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웃들 사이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진돗개라는 공통의 관심사가 생기면서 서로 더 자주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마을 전체가 하나의 큰 가족 같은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크리스 킴은 정기적으로 마을을 방문하여 진돗개 훈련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주말마다 열리는 훈련 교실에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진돗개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습니다. 우리는 진돗개를 통해 새로운 문화도 배웠습니다. 한국의 정서와 예절, 그리고 공동체 의식까지 진돗개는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닌 문화의 전령사 역할을 한 것입니다. 마을 회관에 걸려있던 셰퍼드의 사진도 내려졌습니다. 대신 진돗개의 활약상을 담은 사진들이 걸렸습니다. 이제 진돗개는 우리 마을의 새로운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변화는 계속되었습니다. 주변 마을에서도 우리 마을의 이야기를 듣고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진돗개에 대해 물어보고 그들의 능력에 감탄했습니다. 우리 마을은 진돗개의 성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 자신에게 일어났습니다. 처음에는 무시하고 비웃었던 제가 이제는 진돗개의 가장 큰 팬이 되었습니다. 편견으로 가득 찼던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특히 아침 산책길에 진돗개들이 보여주는 예의 바른 모습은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사람을 보면 멈춰서서 인사를 하고 다른 개들과 마주쳐도 불필요한 싸움을 하지 않았습니다. 젊은 세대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아이들은 진돗개들을 통해 책임감과 배려심을 배웠고 동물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를 익혔습니다. 이는 우리 마을의 미래에 대한 희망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마을은 진정한 다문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한국인 가족이 들려주는 한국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게 되었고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진돗개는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마을의 변화는 계속되었지만 가장 큰 변화는 제 마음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진돗개들이 우리 마을의 자랑이 되면서 저는 깊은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그들을 봤을 때의 편견 어린 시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크기와 힘만을 중요하게 여겼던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진돗개들은 체구는 작았지만 그들의 용기와 지혜는 그 어떤 개들보다 컸습니다. 한국인 가족을 찾아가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동안의 불편했던 시선과 무시하는 태도를 모두 인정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고 따뜻한 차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마을은 이제 진돗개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진돗개의 모양이 스케치되어 있고 마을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또 다른 존재로 우리 곁에서 있습니다. 마을 축제가 열리면 진돗개의 사냥 시범이 하이라이트가 되었습니다. 관광객들도 늘어났고 우리는 자부심을 가지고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특히 진돗개들의 충성심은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마을을 자신의 영역처럼 지켰고 주민들을 가족처럼 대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 올 때마다 가장 먼저 뛰어들어 우리를 지켰습니다. 매년 열리는 마을 회의에서는 진돗개를 마을의 상징으로 지정하자는 안건이 만장일치로 통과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마을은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안전한 마을로 소문이 났고 그 중심에는 진돗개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매일 아침 진돗개들과 함께 산책을 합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걸으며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저의 가장 큰 행복이 되었습니다. 크리스 킴은 우리 마을을 새로운 집으로 삼았습니다. 그의 진돗개들은 마을의 수호자가 되었고 우리는 그들을 자랑스러운 가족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야생동물의 위협은 잦아들었고 마을은 그 어느 때보다 평화로워졌습니다. 한국인 가족이 들려주는 한국의 이야기에 우리는 귀를 기울였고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진돗개는 단순한 개가 아닌 문화의 가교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 마을에는 백여 마리가 넘는 진돗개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각각의 가정에서 충실한 가족이 되었고 마을 전체를 하나로 묶는 끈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통해 진정한 공동체의 의미를 배웠습니다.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 마을에 살면서 이렇게 큰 변화를 경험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진돗개들은 우리의 편견을 깨고 새로운 가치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영웅이자 스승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진돗개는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개라고 크기가 전부가 아니며 진정한 가치는 그들의 충성심과 지혜, 그리고 용기에 있다는 것을. 이것이 진돗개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가장 큰 교훈입니다. 저는 이제 마을의 다른 어르신들에게 진돗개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처음에는 믿지 않던 그들도 이제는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합니다.
우리 모두가 같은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진돗개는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더 이상 편견 어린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된 것. 이것이 제가 진돗개에게 받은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겸손함을 가르쳐 주었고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었습니다. 이제 우리 마을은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진돗개와 함께하는 새로운 미래를 향해 우리는 더욱 단단한 공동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하얀 개가 가져다준 큰 변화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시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감동하우스였습니다.